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자, 오늘은 만능혁키의 영상실험실 그 에피소드 두 번째 이야기고요. 거꾸로 말하기 챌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상적인 영상을 거꾸로 돌린 다음에, 거꾸로 돌리면 영상이 어떻게 나옵니까? 그 음성이 좀 이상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들리는데, 그 영상을 제가 똑같이 뿅뿅뿅뿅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따라한 다음에 그 영상을 다시 거꾸로 돌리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거꾸로 말하기 챌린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자, 오늘은 거꾸로 말하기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만능혁키의 영상실험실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걸 한번 돌려볼 거고요. 아리마 삐키슬로루 꼭 누슬로쿠스 아오야오 다킴 사이즈 기미스 야무스 이런 시모시 나스거 했는 남 와이 누나로코 헬로네림시 이거라 부르고 일러를 매니 뭐 했는 남 누마데미상가.
Action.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만능혁키 영상실험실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 위해서는 구독 버튼 눌러야겠죠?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